안녕하세요. 중개특공대 인사드립니다. 드디어 대전시 숙원사업인 2호선 트램이 착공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트램역 위치가 대체 어딘지 한번 직접 돌아다니면서 파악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총 10개의 정거장, 관저사가에서 충남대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거장 위치는 일부 조정될 수 있으며 정거장 명칭은 가칭으로 추후 행정 절차를 거쳐 최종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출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저사가 정거장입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이 정거장 예정지입니다. 지하차도 옆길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관저동은 단일 행정동으로 가장 많은 세대를 보유한 곳입니다. 정거장에서 관전의 거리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다음은 원앙정거장입니다. 원앙내거리에 위치해 있고 앞쪽으로 원앙 1단지부터 여러 아파트 단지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건양대병원과도 매우 가깝고 대전공공어린이 재활병원이 역 앞에 있어 병원 이용이 매우 편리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정정거장입니다. 관저동과 도안신도시 사이에 있고 대정정거장 주변으로도 전부 도시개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최근 개통된 도안대로를 타고 관저동에서 도안동 방면으로 이동하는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안 3단계 개발이 된다면 중요한 거점 중 한 곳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용계 정거장입니다. 2026년 준공 예정인 우미린 트리쉐이드 아파트와 최근 분양 완판에 성공한 푸르지오 디아델 아파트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두 단지 앞에 약 3200세대가 이용하기에 매우 편리한 정거장입니다. 다음은 목원대 정거장입니다. 위치는 더샵 트윈원스 오피스텔 바로 앞 사거리입니다. 목원대학교 정문까지 도보로 약 10분 거리입니다. 더샵 트윈원스 외에도 힐스테이트 오피스텔, 라도무스 예식장 등이 있습니다. 다음은 시립박물관 정거장입니다. 도안 2단계 대장 단지로 꼽히는 아이파크시티 바로 앞에 위치하게 되는 정거장입니다. 아이파크시티 아파트 2500세대와 센트럴 아이파크 오피스텔까지 약 3000세대 주민들이 대중교통 여건이 매우 크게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원골 정거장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아이파크시티 이전 도안 1단계 대장단지 1800여 세대의 아파트 트리플시티 9블럭 앞에 위치합니다. 트리플시티는 좋은 학군으로도 유명한 곳인데 트램역이라는 호재가 더해졌습니다. 다음은 상대 정거장입니다. 도안신도시 3블럭부터 7블럭까지 5개 아파트 단지에서 이용할 만한 위치에 정거장이 생깁니다. 도안신도시의 마지막 정거장입니다. 아파트 인근 근린상권 이용에도 편리해져 주변 상권이 좀 더 활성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유성온천 정거장입니다. 대전 유성구는 계속해서 인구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곳입니다. 그런 유성구의 가장 중심 거점 지역인 유성온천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한 1호선과의 환승이 가능한 더블 역세권입니다. 유성온천역 인근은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는 곳으로 정말 많은 인구가 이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체증이 심할 것으로 예상되는 정거장입니다. 다음은 오늘 소개해드릴 마지막 충남대 정거장입니다. 충대오거리에 위치해 있어 많은 충남대 학생들이 이용하기에 편리한 정거장입니다. 또한 유성구 핵심 상권인 봉명동과 인접해 있어 봉명동 상권이 더욱 활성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10개 구간 2호선 트램 정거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중개특공대를 구독해주신다면 더욱 알찬 정보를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